오늘도 찬스! 아, 여러분 이제 환절기입니다. 이제 계절이 바뀌는 이 타이밍에 건강 조심하시고 체력 잘 유지하시고. 근데 또 에프더블유가 되니까 신상들이 막 쏟아져 나와요. 여름엔 너무 더워서 화장도 잘 안 했잖아요. 이제 메이크업 하는 시즌이니까 백화점 신상 베이스가 또 줄기차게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오찬이 꼼꼼 리뷰. 지금 뭐 찬떡이 분들도 벌써 해달라는 게 있었어. 그거 예, 일 순위로 준비했어요. 백화점 신상 베이스 리뷰 시작합니다. 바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짠! 아르마니 루미너스 실크 프리마 글로우예요. 십일만 오천 원이고 리필은 칠만 오천 원대예요. 십사 그램이고 코스맥스 제조사고요. 다섯 가지 쉐이드가 나왔고 이십삼 호가 사 호 정도면 된다고 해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사 호를 샀어요. 실크 볼륨 광 쿠션이래요. 스킨케어 성분이 팔십사 퍼센트래요. 비타민C, 비타민 E, 나이아신아마이드 스킨케어 성분을 좀 많이 함유했네요. 그 에프더블유에 맞게 이게. 그리고 그 라프리마 백 있죠? 아르마니의 그 패션 디엔에이를 받았대요. 아르마니 로고가 각인돼 있고 역시 마그네틱으로. 빨간 퍼프가 black and red로 완전 시선 강탈이고요. 전 세 개 들어가는 걸 좋아하거든요. 손가락. 좀 터질 듯한 이 루비셀이면 아 약간 촉촉이 느낌이 있을 것 같은데 루비셀이 켜켜이 쌓인 루비셀 느낌이 딱 나요. 퍼프가 달아나지 않게 위에 이렇게 커버처럼 살짝 올라와 있는 거 좀 센스. 아르마니 로고가 각인이 돼 있고요. 어, 스펀지입니다. 자, 물기를 다 제거하고 리얼한 평가를 위해서 스킨케어를 하지 않고 가보겠습니다. 이 면적이 되게 넓은 느낌이다. 어우, 잘 나와. 고르게. 이쪽은 바로 얹을게요. 보세요. 아, 스킨케어 팔십사 퍼센트? 음, 너무 촉촉해. 어, 향이 있어요. 플라워 파우더 향이 고르게 나는 느낌이에요. 어, 여기 이 갈았네. 갈았어. 이쪽 양 조절 해볼게요. 아, 덜어도. 어, 와, 이 수분 터져요. 커버력 보세요. 그 양 덜어도 커버력 끝장입니다. 아, 찬떡이 분들 이거 한 번 찍은 거를 쭉 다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찬님 나는 그냥 커버할 게 너무 많아. 그럼 한 번 찍은 거를 외곽에서 치고 들어와서 한 바퀴 다 돌려도 될 것 같아요. 수입 브랜드 쿠션들이 좀 이렇게 촉촉이라고 해도 세미 매트인데 약간 윤광 정도지 이렇게 좀 광도 있고 음, 완전 촉촉이를 잘 만들지 않거든요. 소위 말해 이제 서양에서는 파우더리하게 처리를 하니까 그렇다고 막 질겅질겅한 물광은 아니에요. 근데 윤광과 물광의 사이예요. 기초를 하나도 안 하고 발랐는데 기초를 하고 앰플을 들이붓고 바른 느낌이고 첫 단계 두들겼을 때 너무 촉촉하고 그냥 찬방찬방이에요. 커버력을 전 되게 칭찬하고 싶어요. 나 벌써 말하면서 입꼬리 올라가죠. 내 스타일이야. 트러블 흔적들이 요 정도로 가려지면 제 기준 봤을 때 한 삼 점 팔 정도 되는 커버력이고 모공 끼이는 거 한번 볼까요? 써 코높이가 좀 있으니까 요런 데 약간 끼는 거 있고 눈가는 요런 데 끝에 살짝 끼는 건 있어요. 나는 요 정도는 완전 덜어서 양 조절하면 괜찮을 것 같고요.
벗겨지는 게 아니라 위에 묻은 텍스처가 이렇게 퍼지네. 나 문질러서 한 번만 해봐도 돼요? 아, 문지른 다음에 콩콩콩 하니까 그 느낌 난다. 시세이도 파운데이션, 그 온천수 파운데이션. 진짜 파운데이션 하는 것 같네. 문질러도 좋고 두들겨도 좋고 콧볼 끼임이 좀 있네. 요거만 좀 조심해서 잘 펴발라주시면 아주 훌륭한 에프더블유 쿠션일 것 같습니다. 지금 느낌은 너무 사랑스러워요. 여섯 시간 뒤에 볼게요. 지금 여섯 시간 지났네요. 일단 완전 광 잘 나는 쿠션이고요. 제가 식사도 했거든요. 그래서 코도 만져서 이런데 벗겨진 거는 기본 있고, 요런 데는 약간 만지지 않아도 살짝 벗겨지는 거 아주 스리 살짝 있는데, 이런 촉촉 광 쿠션 치고 유지력이 나쁘지 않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에프더블유 때 촉촉하고 광나는 쿠션 찾으시면 아르마니 이번 신상 쿠션은 아주 대합격이고, 커버력도 스킨케어하고 제대로 써보니까 또 쌓으면 쌓여요. 기대 이상이에요. 전 재구매 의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darkening을 거의 못 느꼈거든요. 이것도 참고 부탁드릴게요. 헤라 리플렉션 스킨 글로우 파운데이션 에스피에프 십오 피에이 뚜뿔, 그리고 삼십 그램이고요. 가격 칠만 이천 원. 여덟 가지 컬러예요. 이십삼 엔 원 베이지고요. 투명 속광, 맑은 상아빛, 매끈 결 밀착을 밀고 있어요. 기존 파운데이션과 되게 유사하죠. 먼저 볼게요. 어, 얇다. 상아빛으로 올라가네. 얇은 면사포 베일 같은 윤슬 광채다. 그 스민다라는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스민다. 근데 너무 얇으니까 커버력은 당연히 높지 않죠. darkening은 시간 지나고 여섯 시간 후에 볼 건데, 지금 상황에서 제가 판단할 수 있는 건 되게 얇은 거, 그리고 상아빛이라는 거, 이십삼 엔 차분한 컬러인데 상아빛의 차분함인 거, 그리고 모공 끼는 거 없고 눈가 끼는 거 없고 되게 얄포롬하게 정말 베일처럼 붙는다는 거. 단 커버력은 네, 요 정도입니다. 높은 커버 절대 아닙니다. 그리고 굳이 말하면 촉촉이 쪽입니다. 예, 쫀쫀해요, 피부가. 피부에 잡티가 없거나 찬성님 나는 잡티 좀 보여도 돼요. 얇게만 그냥 습자지처럼 한 겹만 살짝 깔고 싶어요. 지금 두 겹 깔아도 이 정도예요. 무게감 없어요. 되게 얇은 reflection이에요. 아, 벗겨짐이 좀 있네. 그리고 촉촉이 맞죠? 예, 묻어남도 좀 있어요. 아까 아르마니 정도는 묻어나요. 처음에 요거 발랐을 때 촉촉인 줄 알았는데 전 좀 매트하다 느낀 거예요. 바르고 나서도 엥? 좀 매트한데? 왜 이렇게 광이 안 나지? 그랬다가 있다 보니까 이제 제 유분과 약간 섞이면서 은은한 윤광이 살짝 올라오더라고요. 소위 말해 시세이도 파운데이션처럼 막 광이 나거나 이렇지 않아요. darkening은 생각보다 거의 없다? 진짜 잘 잡았다? 좀 세미 매트다. 그리고 모공이 너무 부각된다. 요런 게 좀 초반에 딱 두들고 나서 얼마 안 지났을 때 그게 좀 아쉬웠던 거? 근데 지금은 제 기름과 섞이니까 조금 덜해 보이죠? 그리고 요런 데가 좀 벗겨지는 거, 이런 데는 제가 손으로 만지진 않았거든요. 코는 좀 만져서 벗겨졌고 당연히 요런 데가 좀 미세하게 벗겨지는 거가 살짝 있는 거 정도예요. 그냥 무난한 파운데이션이다? 이거 비우고 또 사야지 이런 생각까지는 전 들지 않았어요. SK-II 제놉틱스 씨씨 프라이머 로지 에스피에프 오십 플러스 피에이 포플 자외선 차단 기능이 있는 톤업인데 세 가지 컬러 구성 new rosy 컬러가 추가됐대요. 이게 로지예요. 보습, brightening, 피부 탄력, 유브이 차단, 프라이머 및 자연스러운 커버력 파이브 인 원이래요. 그 아시죠? 주조장의 손이 맑아져서 거기서 얻은 피테라 성분이 에스케이 피테라 에센스가 가장 메인이잖아요. 그래서 피테라 티엠 성분 들어있고 뭐 나이아신아마이드 들어있네요. 뭐 딸깍딸깍은 없다. 아 진짜 로지다 로지. 딸기 우유 컬러입니다. 뒤집어도 난 흐를 줄 알았는데 상당히 단단한 크림 제형이고요. 어, 향수 같은 향이 나네. 플로럴 향. 되게 물처럼 흐르르 나오는 제형일 줄 알았고 근데 그게 아니었고, 발림성도 물처럼 흐르륵 발릴 줄 알았는데 되게 오히려 정말 크림처럼 좀 되직하게 발리는 제형이고 확실한 톤업이 되네요. 정말 누가 봐도 누가 봐도 누가 봐도 톤업이 되는, 약간 힘을 줘서 눌러서 발라낸 텍스처예요. 당연히 톤업이니까 커버력은 없습니다. 이쪽은 좀 양을 두껍게 했어요. 이쪽은 얇게 했어요. 그러니까 제 붉은기가 로지니까 더 그렇기도 하고 붉은기가 커버가 안 됐죠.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베이지 쓰면 좋죠. 근데 이게 신상 컬러라 하니까 제 느낌은 유지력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되게 이 되직한 제형을 아마 에스케이투에서 좀 신경을 쓴 것 같아요. 그래야 좀 이 톤업이 오래 가지 않을까? 촉촉해요. 그 묻어나는 거는 뭐 불그스름한 거 묻어나는 거 없고 벗겨지는 거 여기 조금인데 뭐 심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잘 붙어있는 토너. 이거 파운데이션하고 섞었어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지금 상황은 모공의 쫀쫀함이나 눈 깎이는 거 없이 피부에 아주 pinkish하게 로지하게 좀 잡는 톤업이고 이 톤업이 꽤 오래 갈 것 같은 느낌? 어, 이것도 한번 써볼 만하다. 얼굴이 되게 건강해 보이죠? 음. 탱실탱실해 보이고 이제 내 걸로 융화가 되네요. 음, 합격? 이 브랜드는 사실 스킨케어로 너무 유명하죠. 근데 저도 호기심이 확 땡겨서 사봤어요. 신상입니다. 클라랑스 스킨 일루전 파운데이션 팔만 구천 원이에요. 컬러 쉐이드가 막 다양하지 않아요. 메이크업 전문 브랜드답게 그렇지 않아요. 저는 백삼 엔이에요. 뉴트럴 컬러, 자연스러운 컬러. 제가 백 점 오도 테스트 해봤는데 그건 되게 옐로우빛이 돌아서 난 그거 안 되겠더라고. 되게 꾸덕해요. 헤라는 흘러요. 그쵸? 클라랑스는 완전 쫀득하게 딱 붙어있어요. 된장처럼. 한번 짜서 약간 오이향스러운 게 나요. 이거는 아까 헤라와 달리 딱 두들기면서도 세미매트의 어, 느낌이 납니다. 되게 두께감이 있네요. 음, 무게감이 있어요. 커버력이 헤라보다 훨씬 있죠. 이 클라랑스 건 양 조절 잘하세요. 이쪽은 얇게 제가 하니까 훨씬 더 얇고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붙어요. 그 대신 커버력은 떨어지죠. 그러니까 그만큼 커버력을 조절할 수 있다라는 거. 근데 또 얇게 하니까 붉은기나 이런 게 커버가 되게 안 되네요. 되게 쫀쫀해요. 두껍긴 한데 그렇다고 얼굴이 불편하거나 밀리지 않게 완전 쫀쫀하게 쫀득이처럼 붙어 있어요. 벗겨짐이 거의 없이 손으로 해도 약간 문지를 때 자국은 조금 미묘하게 남을 수 있으나 이게 막 완전 막 싹 벗겨지고 이런 거 없이 되게 쫀쫀하게 딱 붙어 있는. 클라랑스는 컬러가 세 개밖에 없어서 저도 지금 이게 저한테 딱 맞는 완전 핏한 컬러는 아니에요. 쌓으면 쌓여서 커버력 올라가지만 그럴수록 자꾸 강시가 되는. 그렇다고 얼굴이 불편하지 않아요. 제 체감은. 왜 두껍게 쌓으면 되게 얼굴 불편한 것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렇진 않는다는 거. 모공 커버가 되게 잘 된다 라는 건 되게 장점인 것 같아요. 여기에 조금 끼는 게 살짝 심하지 않지만 살짝 있는 거 참고 부탁드리고, 굳이 저는 재구매까지는 안 할 것 같습니다. 근데 요즘에 좀 얇은 게 대세인데 또 살 것 같지는 않은 파운데이션? 이 정도 묻었어요. 그러니까 앞단에 비하면 훨씬 더 세미 매트죠. 그러니까 딱 그냥 수입 브랜드의 파운데이션 베이스류의 그 피부 질감인데 윤광은 살짝 있죠. 없지 않아요. 그러니까 딱 세미 매트의 좀 정석인 느낌이에요. 소름 끼치게 벗겨지는 거는 묻는 건 있어요. 그런 건 없고 요 정도입니다. 요거는 세미 매트와 매트 중간인 것 같아요. 중간에 건조하다고도 느낄 만큼이었거든요. 그리고 모공 부각이 좀 있어요. 지금 세 가지 호수밖에 없잖아요. 전 제일 밑에 호수 했는데 조금 전 약간 옐로우 톤이 살짝 돌았어요. 아, 톤이 역시나 좀 아쉽다. 콧볼 이런 데는 심하게 끼거나 이런 거는 거의 없어요. 그래서 일단 좀 세미 매트와 매트 쪽에 가깝기 때문에 유지력이 좋은 편이고 벗겨지는 거 정도가 살짝 있거든요. 제가 밥도 먹었으니까 코 요런 데 좀 벗겨지는 거 있고 전반적인 유지력은 뭐 나쁘지 않습니다. 막 장점이 막 또렷하게 뭐가 있다라는 느낌을 잘 못 받은 파운데이션이에요. 컨실러 타임입니다. 나는 왜 염증 주사 맞아도 흔적이 생기고 짜도 생기고 냅둬도 생기고, 근데 의사쌤이 그런 피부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게 나야. 그래서 이제 컨실러를 중간중간 가리는데, 그리고 메이크업 아티스트 분들도 컨실러 진짜 잘 써요. 최근에 나온 컨실러입니다. 메이크업포에버 에이치디 스킨 풀 커버예요. 구 밀리미터고 가격은 오만 이천 원이 정가입니다. 다섯 가지 컬러 쉐이드가 있고 일, 엔 십, 삼십육 시간 변함없는 풀 커버래요. Waterproof, smudge proof, sweat proof, transfer proof. Transfer proof가 뭐야? 오찬 프루프 한번. 자, 그래서 흔들어 쓰래요. 흔들어 쓰고, 이거의 포인트는 보세요. 브러쉬가 위에 달려있어요. 이 팁.
이 팁이 이렇게 달려있어요. 돌려 열면 이제 컨실러 팁이 이렇게 짠 하고 나와요. 근데 이걸 제가 막 how to를 영상을 좀 봤어요. 봤는데 이걸로 얼굴 다 메이크업도 하긴 하더라. 이게 컬러가 다섯 가지 있으니까 이거를 막 하이라이터 주고 이거 뭐 쉐딩 깔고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약간 겸사겸사로 나온 것 같아요. 얼굴에 이걸 한번 다 깔아볼까요? 어, 정말 스무스하게 잘 붙어요.
약간 어두운 거 선택하신 거예요?
네, 컨실러 좀 약간 한 톤 어두운 걸 했어요. 아우, 저리 가. 왜 이렇게 옆에 와서 잔소리야. <laughs> 저 양반. 어, 우리 감독님 옆에 오더니만 어, 컬러 맞게 산 거냐면서 지금. 아, 뭐야 이거. 메이크업포에버 잘해. 진짜 풀 커버다. 근데 이게 진짜 좀 매트해요. 마네킹 같지 않아? 마네킹 같아. 이제 어, 어 컨실러가 커버가 잘 되네. 어, 이거 한번 사서 써보세요. 근데 나는 이거를 전반에 다 이렇게 다 까는 건 좀, 아, 해도 돼요. 근데 좀 내 스타일은 좀 아니에요. 난 이 피부 질감을 안 좋아해서 생각보다 소량을 해도 될 것 같아요. 얼굴 다 까실 분들은. 어, 나쁘지 않아요. 근데 재밌는 아이템이네요. 그래서 이제 파운데이션 헤라로 깔고 이제 부분 컨실러 해볼게요. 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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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콩. 음, 부분으로 쓰면은 뭐 괜찮습니다. 한 구십 퍼센트 이상은 커버. 막 백 퍼센트까지 완벽하게 커버되진 않아요. 근데 한번 써볼만 하고 전반적인 풀 커버하기 나쁘지 않다? 음, 활용도가 좀 좋은 컨실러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전 메이크업포에버 제품에 대한 좀 믿음이 있기 때문에 어, 나쁘지 않습니다. 다음 컨실러는 어, 내 사랑 끌레드뽀보떼. 정확한 이름은 끌레드뽀보떼 컨실러 N. 저는 베이지고요. 끌레드뽀보떼 시그니처 컬러 네이비. 고급스럽죠. 이게 스틱이네요. 열두 시간 long lasting, 여섯 시간 동안 수분 유지 결과치가 있고요. 저 옛날에 시세이도 거, 시세이도 마끼아주 파운데이션 진짜 많이 썼는데 그거 좀 만들어주세요. 시세이도 팀 마끼아주 그 스틱 파데 나 진짜 많이 썼어. 처음 쓰니까 어우 되게 부드럽게 발린다. 아, 나는 진짜 제가 그 가이 듀얼 컨실러도 스틱 컨실러잖아요. 취향 타는 것 같아요. 전 스틱 컨실러를 잘 쓰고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제형이 리퀴드는 하고 문지르면 이제 액상이니까 좀 퍼지니까 점점 옅어지잖아요. 근데 이 크레용 타입 스틱은 그대로 켜켜이 쌓이니까 봐봐, 세 살 더 나는 것 같지? 잘 되고 이쪽은 뭐 저, 넓은 면적을 해볼까요? 스틱 파운데이션처럼 또 퍼프질하면 그대로 붙죠. 아, 근데 이 역시나 메이크업포에버 같아. 되게 고커버다. 컨실러 퍼트리니까 이런 느낌이에요. 여기도 어두운 컬러가 있어서 이렇게 이제 쉐딩으로 쓰신다는 분도 난 봤거든요. 이렇게 스틱을 하고 여기 커버할 거를 한 번 더 콩콩콩콩. 너무 진한 거는 한 구십칠 퍼센트까지는 가려졌어요. 근데 이 얕은 거는 거의 이런 거는 백 퍼센트 다 가려졌고, 아, 둘 중에 뭐 살래 하면은 저는 이 취향이에요. 나는 스틱 사요. 난 스틱을 훨씬 더 잘 쓰고 좋아해요. 크레용 타입이니까 이렇게 얹혀지는 게 더 수월하기 때문에 저는 이건데 저마다의 장단이 있죠. 그리고 다 풀 커버 한 것도 약간 두꺼운 감이 있지만 모공이나 이런 거 끼는 거 거의 없이 되게 잘 붙어서 나쁘지 않습니다. 이 끌레드뽀보떼도 매장 가서 꼭 한번 테스트 해보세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합격이에요.
우리 찬떡이 분들이 제일 좋아하는 컨텐츠 중에 하나죠. 제가 하는 쿠션류, 파운데이션류, 컨실러류, 이런 베이스류. 근데 백화점 신상템들을 쫙 제가 비교해봤어요. 제 영상이 많이 도움이 되셨다면 <laughs> 저 댓글 해주시고 백화점 가서 꼭 테스트 해보세요. 찬떡이 분들이 원하시는 백화점 신상들 꼭 파운데이션 베이스류 아니어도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싹 보고 싹 추려서 싹 리뷰할게요. 여러분 안녕. 오늘도 찬스!